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그 능력에 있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했습니다. 또 합시다. 하나님 나라는 말이 아니고 능력이다. 이제 바울이 사장에 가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나는 너의 아버지다라는. 전에 개역 한글에서는 애비다 그랬죠. 내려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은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 아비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나는 너의 아비다. 왜 아비냐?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다 그랬어. 그러니까 이것은 곧 뭘 말하냐면 바울은 고린도에 들어가서 교회를 개척하고 전도하고 그들을 성도로서 세웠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내가 너희를 낳았다 라고 말하는 것은 나는 너의 스승처럼 너희를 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스승이란 말은 뭐냐면 우리가 시작할 때 말하면 이때 당시에 스승은 누구냐면 뭔 스승, 뭔 스승이 있겠죠. 철학, 헬라 철학의 스승들. 그러죠? 그 다음에 율법의 스승들이란 말이에요. 이 스승들은 뭐예요? 가르친단 말이에요. 가르쳐. 따봅시다. 가르친다. 스승들은 가르쳐. 그러면 가르치면 이들에게 뭐이 오는 거예요? 이 스승이 가르치면 지식을 주겠죠. 그러죠? 철학의 지식, 율법의 지식을 가르치겠죠. 그죠? 그러나 철학과 율법의 지식을 가르치면 이들은 이것을 배우면 어떻게 해요? 교만해진다 이 말이에요. 교만해져. 지식은 교만하며 그랬죠. 그래서 철학과 율법을 배울수록 사람들이 교만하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너희들의 스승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은 있으되 이렇게 늘 가르치는 이 사람들처럼 가르치는 사람은 있다 이 말이야. 그러나 아비는 많지 않다. 아비는 많지 않다라는 것은 가르쳤다기보다는 섬겼다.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바울도 이들을 섬겼다. 아비로서 섬겼다. 아비의 심정을 가지고 섬겼다. 이런 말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으로 너희들을 섬겼다 라는 것은 뭘 가르쳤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뭘 가르쳐요? 삶을 가르치죠. 삶을. 아버지 안 해봤어? 아버지들이 몰라 뭔 말인지. 아버지는 삶을 가르치지 지식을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자식이 어디 가서 교만하고 교만 떨고 방정 떨고 오만방자한 것을 좋아하지 않아. 아버지는 삶을 가르쳐. 뭔 삶? 섬김을 통해서 삶을 가르쳐. 아멘. 바로 바울은 이걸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 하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능력에 있다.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라는 말은 네가 얼마나 많이 아는 지식이 있는 게 아니라 너 자신을 얼마나 그리스도를 닮도록 만들었느냐 그 말이야. 오늘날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능력 그러면 뭐예요? 은사라든지 이런 것을 능력으로 잘못 알아. 그런 또 교회 안에서도 돈이 능력, 권력이 능력, 힘이 있는 게 능력, 깡 잘 피면 능력, 말 잘해도 능력 그래. 그게 능력이 아니에요. 은사가 능력이 아니야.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능력은 얼마나 너희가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가. 아멘. 따라합시다. 순종하고 복종하는가. 그러니까 얼마나 너희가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았느냐. 사도 입장에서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섬기며 얼마나 사랑하며 얼마나 관용하며 얼마나 용서하며 얼마나 남들을 살펴주고 내가 가지기보다는 나눠주기를 좋아하느냐. 그것이 능력이란 말이에요. 현대 기독교도 이게 능력인 거예요. 여러분이 얼마나 그리스도를 닮아가느냐, 닮았느냐, 그게 능력이요. 얼마나 내가 내 사리사욕과 탐욕을 버리고 얼마나 그리스도를 닮아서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는가, 이게 달려있는 거예요. 이게 능력인 거예요. 그 능력이란 이 단어가 오류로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잘못 바뀌어버렸어. 그래가지고 뭔가 잘하면 능력이라 그래. 그건 뭐냐면 번영신학이고, 그것은 뭐냐면 타락의 길로 가는 거예요. 타락의 길.
그래서 어떤 부자가 농사를 잘 돼가지고 큰 부자가 되니까, 아유 이제는 창고를 크게 짓고 편하게 먹고 살자 이제. 아이고 그동안 애썼다 그랬어. 그랬더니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오늘 밤 네 영혼을 가져가 불면 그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재산이 능력이다? 아니요. 그 재산이고 시간이고 이런 것을 얼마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아멘, 희생할 수 있느냐. 시간조차도 똑같아. 또 여러분 이제 4장이 넘어가면 5장부터 뭐 나오냐면 이제 고린도 교회의 잘못된 점들을 바울이 노출을 시켜요. 다시 말하면 능력이 뭐예요? 그러면 어린 아이들이 싸우는데 얼마나 어린 아이들의 싸움이라고 그것을 제지시키며 서로 화목하고 서로 사랑하게 만드는 화목제물이 되느냐, 이런 게 능력인 거예요. 믿습니까? 쓸데없는 게 능력. 난 교회 다녀 권사 됐어. 그거 능력 아니야. 나 교회하고 장로 됐어. 그거 능력 아니야. 나 교회하고 목사 됐어. 그거 능력 아니야. 개뿔 아무것도 아니야. 그것은 이 땅에서 질서를 위하여 우선적 이 땅에서 있는 거지, 그걸 받았다고 해서 그게 천국 간다고 절대. 뭐의 능력이냐? 따라서요. 나를 낮추고 섬기는 사람. 아멘. 이거 성경의 능력은 세상의 능력하고 달라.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잖아요. 철학은 지식을 많이 알고 박사를 받으면 능력이 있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그 철학이 인간에게 주는 건 아무것도 없어. 유익한 게 없어. 율법도 공부를 많이 해갖고 유식한 사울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가서 잡아 죽이러 댕겼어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지식이 많으면 이렇게 교만해지고 군림한단 말이에요. 군림해. 아멘. 그런데 우리 기독교 성도들은 어떻게 해요? 성경에 깊어질수록, 은혜에 깊어질수록 섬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 섬기는 자. 믿습니까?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이렇게 군림하는 자가 세상은 능력이 있고, 철학이나 율법은 군림하는 자가 능력이 있어. 그래서 가말리엘이 한마디 하면 꼼짝 안 해. 다 찬성해. 제사장이 말하면 다 찬성해. 그러나 교회는 그래서는 안 돼. 믿습니까?
교회는 섬기는 곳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일을 하셨어. 이렇게 섬기는 거예요. 믿습니까? 섬기면 싸울까 안 싸울까? 안 싸워. 그것을 바울은 13장에 가서 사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아버지는 사랑으로서 자녀들을 대해. 그 사랑은 깊어질수록 섬기는 거예요. 섬기는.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부부도 가짜 사랑은 싸움을 안 해. 그래갖고 한 번 싸우면 법원에 가서 도장 찍어버려. 아멘. 그래서 아버지는 사랑으로서 자식들을 섬기고 자식들은 또 역시 사랑을 가지고 살도록 만드는 거예요. 믿습니까? 군림하라고 가르치질 않아요. 성령은 군림하는 것을 절대 반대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뭐 됐어? 섬김이 없어서 싸우고 사랑이 없어서 싸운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너희들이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아니 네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아멘. 그걸 말합니다. 그러면 능력이 뭐예요? 여기서 능력, 사랑이에요. 사랑. 아멘. 당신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나오면 능력이 있는 사람. 당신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나오지 않으면 능력이 없는 삶이야. 귀신을 쫓아내는 게 능력이 아니야. 병을 고쳐준 게 능력이 아니야. 예언하고 방언하고 통역하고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 전도, 이게 능력이 아니야. 능력은 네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나와야 돼. 아멘. 이게 능력이야. 따합시다. 능력은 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나온 것이다. 그 사랑이 흘러나와요. 그럼 그리스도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봤더니 그리스도의 사랑은 약하고 못나고 병들고 짜잔한 인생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담대함을 줘서 그들이 한 인간으로서 인격을 가지고 세상에 섬길 수 있는 가치가 있다는 것을 발견해 주는 거예요. 답시다. 내 안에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세상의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가치가 들어있다. 이걸 발견시켜주는 거예요. 아멘. 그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안에도 그것을 발견하면 안 늙어. 여러분 안에도 그걸 발견하면 젊어져. 여러분 안에도 그걸 발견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할렐루야. 근데 그것을 모르고 세상에는 나밖에 없지. 누가 날 건드려? 건방지게 시리. 내가 아는 게 얼마나 많은데, 내가 누군데, 나한테서 능력이 나타나는데 요따구 짓을 하면 절대 안 돼. 이게 고린도 교회 어린 아이들의 모습. 믿습니까? 내가 비록 별 볼 일은 없지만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섬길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있다는 걸 오늘 여러분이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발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대단한 게 아니에요. 대단한 게. 봐보세요, 예수님. 세상에 손가락질 받은 저런 따위들하고 세상의 율법이 쓰레기로 여겼던 그 사람들과 밥 먹어준 것밖에 없어. 아멘. 저런 저 제재 갖고 저 쓸모없는 저 이런 사람들 그냥 손 한 번 잡아준 것밖에는 없어. 그렇지만 그들은 대단한 용기를 얻고 힘을 얻어서 믿음으로 살게 됐어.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그랬더니 그들에게 삶의 의욕이 생겨. 아, 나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손잡아주는 사람, 그렇게 같이 밥 먹어주는 사람이 돼야겠다. 아멘. 그래서 자기 닮은 사람을 양육시켜내는 거예요. 그런 거에 비하면 오늘날 교회는 너무 방건달이야. 지마 잘났어. 지마 똑똑해. 오늘도 오전에 내가 뭔 설교했어? 말씀을 받는 자세에 따라 축복이냐 저주냐 이렇게도 했는데도 씨알도 안 맥혀. 안 된 거야. 아멘. 그 다음에 바울은 16절에 가서 뭐냐면 따릅시다. 본받으라. 본받으라. 바울은 뭐라고 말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다. 내가 예수를 본받는 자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그럼 바울은 뭐 예수님 안 따라다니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본받습니까? 바울은 성령을 통해서 깨달아 알아. 아멘. 자기의 몸을 들여서 남을 구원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신 예수, 나의 헌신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돼서 나하고 원수됐던 사람이라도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 것에 기뻐하는, 투자하는, 힘을 실어주는 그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아멘. 이게 본받는 자예요. 본받는. 그래서 바울도 뭐요? 고린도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바울이 본받은 것처럼 본인도 예수님처럼 살았단 말이에요. 예수님처럼. 할렐루야. 복음을 전할 때부터 예수님처럼 살았어. 그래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들에게 났으니까 너희들은 나를 본받으라. 옛날에 그 유명한 학자들은 그 뭐라 그랬죠? 양반집 애들은 애비만 본받으면 된다 그랬죠. 애비만 본받으면 된다 그랬어. 그런 것처럼 이리 본받으라. 바울은 절대적으로 뭐요? 그리스도와 빗나간 행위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와 빗나간 행위를 하지 않고 예수님을 그대로 본받아 살았다. 특히 성도들 앞에서 그렇게 살았다라는 말. 그런데 이렇게 본을 보이며 살았는데 왜 너희들은 본을 보이고 살지 않느냐라는 말이에요. 믿습니까? 그리고 너희는 본을 보이고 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말만 많네, 말만. 그 잘하는 말이 능력이냐? 하나님 나라에서는 아니다, 이 말이야. 세상에서는 말 잘한 거이 갑이요. 믿습니까? 세상에서는 말 잘한 거이 재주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말 잘하는 것이 재주가 될 수 없어. 잠언에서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렵다 그래서. 따합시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렵다. 말을 잘하면 자기가 말 잘한 줄 알고 말을 많이 해. 그럼 거기서 허물이 나온단 말이에요. 허물이. 그런데 이 사람들은 말을 잘하는 이 말이 능력으로 하냐? 이게 능력이냐? 그 말이야. 아니다라는 거야. 철학자들은, 철학을 하는 사람들은 말 잘하는 게 능력이요. 왜? 군림을 해야 되니까 설득을 해야 되거든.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이 뭐야? 내가 말로 설득했냐? 성령의 나타남으로 했지? 아멘. 내가 말로 너희들을 이해시키려고 설득했냐? 그런 거 안 했단 말이야. 내가 지식으로 했냐? 안 했단 말이야. 그럼 뭘로 했냐? 성령의 나타남으로 했단 말이에요. 믿습니까? 율법도 마찬가지예요. 율법도 군림하니까 뭐 돼요? 말을 잘하면 능력이야. 세상도 이 두 축이 세상이요. 율법과 철학은 세상의 두 축이요. 세상을 끌고 가는 두 축이요. 아멘.
그런데 이건 말을 잘하면 능력이지만 예수님이 말만 하고 가셔버렸으면 구원을 받았겠냐 이 작것들아 그 말이야. 믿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만 잘해갖고 돌아가셔버렸으면 됐겠냐 그 말이야. 뭐요? 예수님은 직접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말이야. 아멘. 그래서 희생의 본을 보였고 화목 제물의 본을 보였단 말이야. 아멘. 그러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헌금도 받지 않았고 어떤 사례도 받지 않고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너희가 나를 어떻게 한다고? 우리는 뭐요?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멍에를 같이 한 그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뭐요? 맨 나중 사람, 제일 핍박받는 사람, 제일 억압받는 사람, 제일 낭떠러지에 서 있는 사람이고 너희들은 대접을 받았다 이 말이야. 믿습니까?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사랑의 삶이 뭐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의 삶이 능력이다 이 말이에요. 믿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 말 잘한 거 아무 쓸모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 앞에 설 때에 너는 참 말 잘하더라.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거의 축복이요 저주요? 저주요. 믿습니까? 그러나 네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더라. 네가 그렇게 살면서 핍박받는 것을 나 예수가 보았노라. 아멘. 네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욕먹으면서 짓밟히면서 수모를 당하면서 그 영혼을 구원하기를 정말 거지 나사로처럼 수고한 것을 그때 내가 보았노라. 아멘. 여러분 축복이요 저주요? 축복이요. 그럼 여기서 하나님 나라라고 풀어놓은 게 이제 천국으로 딱 대치를 시켜봐. 천국은 말 잘하는 게 능력이요? 아니요. 능력이란 말은 천국을 갈 수 있냐 못 가냐 문제예요. 그럼 천국으로 갈 수 있는 능력은 뭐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희생하는 거예요. 아멘. 답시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아멘. 이루기 위해서 희생하고 섬기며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는 이것이 능력이고 천국을 갈 수 있는 힘이요, 티켓이고. 아멘.